민키 언니가 말했잖니. 지금 며칠 전부터 얘기했어, 민키한테.
지금 찍고 있어.
어, 안 돼!
<laughs> 지금 홍콩은 현재 16도야. 지금 밤에.
난 거의 초반이라고.
그럼 우리가 일요일날 가는데 일요일, 월요일 해 떠 있고 화요일날 구름 모양이야. 비는 안 오는 것 같은데.
다음에 일일이 설명해도 되겠네. 아닌가?
현재 시각은 2시 4분입니다. 저는 2시 40분 차를 타고 인천공항을 가려고 지금 이제 집을 나서야 돼요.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직행이면은 안 가? 휴게소를? 세상에. <laughs> 저는 화장실을 자주 가거든요. <laughs> 그럼 내가 화장실을 2번 갔다 오면 되겠다 지금. 최대한 배출을 하고. 공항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. 9시 몇 분 비행인데 아직 7시 좀 안 돼서 계속 기다려야 돼요. 일찍 일찍 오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피곤해. 홍콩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밥 먹고 숙소로 갈 거예요.
만두 같은 거야.
수저에 해가지고 퍼서 먹어야 돼.
이 안을 이렇게 꾹 누르면 육즙이 스르륵 나오니까
육즙이 나오거든.
오케이.
그냥 알아서 먹는 거야.
아, 오케이.
여기 찍어서
이거는 볶음밥이야.
볶음밥은 나도 먹을 줄 알 것 같아.
이거는 퍼서 딱 넣고
이거는 이렇게 해서 살짝 뜯어야 돼. 육즙이 나오거든. 이렇게.
아,
그러면 이 생강채를 적셔서 그러면 같이 먹어도 되는데 난 생강채 싫어해.
오케이. 또 있어. 이것도 처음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는데? 근데 언니들이 이거는 다 모든 사람의 입맛에 맞는 맛이래요. <laughs> 전 제가 잘 맞는 줄 알았어요.
이거 카드는 충전하면 막 지하철도 타고 막 이런 거야?
페리도 타고 트램도 타고.
그러면은 돈을 더 넣어놔야 되나?
그니까.
모자랄 때 모자랄 때 충전.
모자라면은
2층 버스는 앞자리에 탔어요. 신기해. 1층에 집 있는 데를 2층에서 이렇게 볼 수 있어요.
稍後我哋會播放落車站嘅位置資料。
재밌어요.
車廂內設有視像錄影監察系統，請小心看管你嘅財物，並謹 記於落車時攜帶你嘅行李。
이제 좀 다른 나라 같다.
祝旅途愉快。
다른 나라.
응, 다른 나라 같아.
座 位上亦 已安裝安全帶，請繫扣好，
다른 나라에서 오니.
다른 나라에서.
以保安全。
<laughs>
인상.
인상스라. 오, 깔끔한데?
응, 딱 그냥 숙소 하기에는 딱인데.
아이고, 참말로.
하지만 싱글베드가 3개라고 했는데 지금 2개밖에 없어서 방을 한 개.
화보이 아니구만.
그러니까.
완전 가려졌는데? 이게 뭐야?
아, 졸라 웃기네.
벽뷰인데 벽뷰?
응.
아니, 어떤 사람은 저 이끼만 보였대.
전화해봐, 그러면.
웃기다.
보다 작아가지고 돈 대로 내고 그래서 지금 언니들이 항의를 하고 갔습니다. 하하하. 너무 힘드네요.